마이너스 6. 진행 중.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오케이, 자, 그래, 박수. 어디? <laughs> 자, 우리 시간이 모자르지만.
Chicos, les deseo muy, muy buena suerte, que todo le vaya muy bien. Por favor, por favor, estén muy concentrados, muy tranquilos.
어디로 가야 되지? 나가는 길이 어디지? 나가는 길이 어디지? 모두가 이번에 불국어일 거라고 했는데 다들 다들 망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구만. 가니까 저기를 따라가 볼게요. 왜 이렇게 여대들은 나를 싫어할까? 아, 체념을 하고 있기로 제 입으로 보면서 다짐했는데 그게 다짐이 참 쉽지가 않네. 진짜 기대 안 해요. 왜냐면 성적이 제가 제일 낮았어서 기대 안 하는데.
아니 뭐야? 발표 기간이 아니라는데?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이게? 나만이야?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수능에서 발표 떴다는데? 아니 뜬 게 아니네. 다들 이런 걸 보니까 그냥 에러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2시 뜰 듯. 전 2시에 지금 무면을 하기 때문에 안 되고 일단 이거부터 열심히 볼게요. 말한 돈 떴대요. 하, 떨어질 것 같아. 근데 떨어져도 사실 노력지.
3, 2, 1.
아, 다행이다. 좀 더 높은 학교라서 안 붙여줄 줄 알았는데 붙여줘서 너무 감사하고. 어제 하루 종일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대경에서 누구랑 하셨나요? 그래서 그 선생님
까지 이어지는 탐구를 광범위하게 진행하면서.
진짜 어떻게 해주세요. 나 이 였었는데 나 이었는데. <laughs> 아니 선생님이랑 토크하는데 선생님 성적 정말 어메이징해. <laughs> 다 1이야. 이놈의 망할 수학. 아, 내가 진짜 이거, 아, 내가 그러면 이게 구라가 아니라 진짜로 이거 하나 때문에 대학을 못 간다고? 아! 야, 솔직히 야, 와, 야, 납치당할 뻔했네. 와, 이건 솔직히 유튜브 각. 야, 이건 솔직히 진짜 유튜브 각. 지금 친구네 집 가는 도중에 발표가 떴다고 해서 뛸 수 있는 데를 찾아가고 있거든요.
아, 다행이다. 사실 어제 1시에 잤거든요? 어제 1시에 잤는데 이게 너무 이게 그 합격자 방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 아니 대기방에 들어가 있었는데 너무 쫄리는 거예요. 대기방에 들어가 있었는데 너무 이제 사람들이 다 막 아니 난 조기 발표 나는 줄도 몰랐는데 막 오늘 안 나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길래 와 나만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착한 식당이 어디야? 뭐야? 꼬꼬 옛날 통닭이 이 방향. 꼬꼬 옛날 통닭이 어느 방향이야? 꼬꼬 옛날 통닭이 이 방향이잖아. 그러니까 컴포즈 커피의 반대편으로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방향으로 가야 되네. 아니 어쨌든 그래서 너무 쫄렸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여기가 떨어지면 나는 이제 그 이지망이 날아가는 거니까 일지망은 근데 사실 기대도 안 하고 있긴 한데 아마 그 예비를 받을 거란 말이죠. 그것도 우주 예비를 받을 거라서 만약에 들어가도 추합이랑 추합으로 문 닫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나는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솔직히 저는 그 일지망을 안 붙어도 여기면 그래도 간다, 여기면 상관없다 하는 대학이 여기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좀 너무 실감이 안 나고 사실 근데 또 합격하면 본인이 그동안 노력했던 시간이 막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이래서 제가 어제 제 주마등은 뭐가 될지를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근데 저는 약간 그런 분들처럼 떳떳하게 살지 못한 것 같아서 오늘 재미있게 기분 좋게 놀 수 있겠습니다. 언니, 나 오면서 진짜 엄마 아빠보다 먼저 말했어.
쟤네 둘 다 토끼 잡아먹으러 가는 거잖아.
오, 합격.
오, 진짜네. 야, 자기야! 인하대학교 합격했어.
우와!
이거나.
우와!
<laughs> 이거나.
어떡해! 왜 이렇게 떨려?
조회하고.
어?
<laughs> 축하해.
이야, 우와, 이야,
근데 상관이네. 우와.
이야, 이야.
이야.
야, 여기저기서 다 오래.
다 오래 어떡해.
우와.
우와, 어떡해. 행복한 고민에 여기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멋있는데.
오케이.
내가 얘기했잖아. 경희대 가오학교라니까.
그래, 가오, 그래, 너 가오 좋아하잖아.
어.
가오 빼면 시춘데.
엄마! 엄마 나 이제 붙었대!
아, 진짜? 야, 너 왜 같이 안 보고 너 혼자 봐? 엄마! 와, 아빠한테 전화해야지. 엄마! 와, 대박이다. 그것도 최초합이야? 어. 어떡해? 잠깐만, 아빠 전화해줄게. 어떡해? 너 배신자! 아, 어떡해? 이대도 못하네! 어! 우와, 어떡해?
철학 PPT를 좀 만들고 사문 선지를 좀 보고.
네, 우선 과잉관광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Presentation today starts with following title. Ethics keep AI calm, which don't intend any harm.
AI가 개인의 자유를 박탈하고 We saw the advent of feudalism.
Controls the information that is revealed.
Campaign to improve awareness about naming using Korean.
Could you please state your full name and affiliation? Semiotics is the story of signs.
Exposing a crime is treated as committing a crime. You're being ruled by criminals.
프로젝트 보고서를 쓰고 산출물을 만든 주제는 자본주의와 학력주의에 기반한 노동의 저평가였습니다.
이 작품은 권농과 관련하여 농사 시기, 농사 방법을 상세하게 기술하며
Michihol fue mi mejor sueño. Por eso, hasta ahora no he arrepentido mi decisión.
내 말 안 들리나 대답해봐.
한없이 울었던 날과 가장 행복했던 어떤 오후 쏟아지던 비처럼.